찬송가 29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국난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16장 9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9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이고요. 구약성경으로는 성경적 기준으로 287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정죄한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이 새벽에 또 유튜브로 현장 예배로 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고린도전서가 끝나고 신명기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이 신명기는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는 제2세대, 출애굽했던 1세대는 다 광야에서 자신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고, 다음 세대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규례를 잘 지키며 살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모세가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권면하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많은 그 기득권들 이야기 중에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위와 격에 맞는 사회적인 책임 또 행동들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들이 부자라고 해서 또 높은 지위가 있다고 해서 그것에 대해서 함부로 하거나 잘못된 행동을 하기보다는 도덕적으로 깨어 있어서 좀 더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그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들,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군림하고 괴롭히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선한 영향력들을 미치는 말미암아 그들에 대한 책임의식들을 갖고 행동하는 것을 노블리스 오블리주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곳에서 해야 될 책임들이 필요합니다. 어떤 그 모습들을 보면은 이 근본적인 가치관과 기준의 어떤 근원을 살펴보게 되면 결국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믿는 사람으로서 그냥 그것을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행동 또 헌신과 봉사를 이야기하는 것일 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모세는 특별히 농사를 짓고 또 수확을 하는 농경사회에서 특히 칠칠절과 초막절에 대한 설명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유목민족의 삶에서 정착해서 땅을 기경하고 수확을 얻음으로 많은 은혜와 축복들을 누리게 될 것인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절기를 정해놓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의미에서 절기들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절기가 초막절 또 장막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 배추, 포도, 또 올리브 같은 여름 과일을 수확하는 명절이라고 합니다. 초막절에는 모든 백성들이 성소에서 7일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축복들을 올 한 해 주셨는지를 돌아보면서 또 자기들만의 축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처럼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 그들을 돌아보는 말미암아 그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다 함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절기로 섬겼다는 것을 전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민족 고유의 설명 먼저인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가 한 가족들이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죠. 그러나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모이는 것이 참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그러나 평상적으로 우리가 이 절기들을 지키는 말미암아 가족들이 함께 모이고 또 가을의 추수의 계절의 만남으로 말미암아 많은 풍족한 곡식들과 과일들을 나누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그들이 그 축복, 그 은혜들을 경험하고 이제 받게 될 것인데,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또 너희가 지금 이 땅에 정착해서 누리고 있는 축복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으로 너희들을 축복하신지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모세가 다음 세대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다 키워보셔서 알겠지만 자녀들이 참 고만고만할 때, 어렸을 때에 쓴 편지들이 다 기억하실 거예요. 부모님한테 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 또 카네이션 달아드리는 거, 아마 삶의 순간순간마다 그런 행복했던 기억들이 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저도 가끔 요즘에 SNS가 좋은 게 뭐냐면요, 과거에 기억했던 그 기록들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그 날짜에 다시 한번 시간이 지나서 보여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도 지난날 우리 진이가 어버이날 썼던 것들, 또 가끔 학교에서 뭐 쓰라고 그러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제 편지 같은 것들을 저도 이제 기록을 남겨뒀던데, 그것들이 얼마 전에 이렇게 SNS에 올라온 글들을 제가 보게 되고 그 글들을 그대로 좀 적어봤습니다. 5월 8일날 적은 내용인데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우리 동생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한길 올림 <laughs> 이렇게 썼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9월 28일 썼는데 이날이 무슨 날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썼던 내용인데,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를 잘 돌봐줘서 동봐줘서 이렇게 해서 잘못 썼어요. 글씨가 틀려가지고. 엄마 찬송이 나으시나 고생이 많아서요. 이렇게 해서 글자도 틀렸습니다. 아빠 회사 가시느라 많이 힘드셨죠. 아빠 힘내세요. 엄마 아빠 많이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길 올림 이렇게 썼던 내용들을 SNS가 이렇게 다시 기억나게끔 해주더라고요. 자녀를 기르면서 늘 우리가 기쁨 가운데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녀가 우리에게 자녀에게 뭔가를 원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았는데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또 이렇게 기뻐하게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쓴 작은 편지들, 이런 것들을 읽으실 때 우리 부모님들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시고 또 감격하시고 감동하시고 또 때론 눈물도 흘리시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녀를 통해서 주는 기쁨과 행복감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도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 가서 많은 것들 누리게 하셨는데, 원래 모세가 경험해 보니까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기뻐하시더라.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에도 뭐래요? 자원하는 예물 드리고 복 주신 대로라고 앞에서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해야 될 그 섬김의 자세와 마음이 어떤 마음이 되겠니? 너희들을 꼭 가서 하나님 주신 것을 기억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라. 그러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너희가 상상 이상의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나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부모님에게 막 눈에 보여. 아, 내가 뭔가를 못하고 있구나. <laughs> 뭔가를 해주는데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이 눈에 보이실 때가 있는 거죠. 그럴 땐 좀 마음이 한편으로는 씁쓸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마찬가지로 기쁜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섬김과 헌신과 또 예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에 예배를 드리거나 또 헌금을 드리거나 또 구별하여 드리는 모든 것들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기를 원하시는 그 섬김이고 또 헌물이고 또 예배 구별하는 시간들인 것 같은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자원하다라는 말은 의미가요, 히브리 은혜 그 말의 좀 번역을 좀 살펴보면 내 힘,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또 힘 닿는 대로라는 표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것은 자기가 드리는 것, 드릴 수 있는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들, 더 최대한 것들을 통해서 넉넉함으로 드리는 마음이라고 히브리서 원어를 번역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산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드리는 것이 1밖에 없지만 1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비록 내가 가지는 것이 1밖에 없지만 더 2, 3을 드릴 수 있는 마음으로 전심을 드릴 때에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물이고 또 헌물임을 오늘 77절의 말씀을 통해서 초막절의 절기를 통해서 그들이 기억하길 원했던 모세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신약 시대에도 아신 것처럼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과부가 두 렙돈 이야기들을 우리가 많이 하죠. 그 두 렙돈은 사실은 금액으로 비하면 미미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저 과부의 두 렙돈을 보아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가 드린 그 렙돈의 그 의미가 얼마나 큰 헌물인지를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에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과부의 마음을 보신 거죠. 많은 부자들은 그 돈을 넣으면서 아, 뭐 이 정도야 뭐 내가 낼 수 있지 이런 마음으로 넣는가 하면 그 두 렙돈 낸 과부는 하나님 정말 제가 드릴 게 이거밖에 없네요. 하나님 작은 거지만 저의 마음과 정성과 온 힘을 향해 드리니 받아주세요 라고 그 헌물을 내는 것을 그 중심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헌금을 가르칠 때 또 그 헌금에 대한 얘기들을 할 때 우리가 왜 그것을 드려야 되는지 설명하고 또 아이들에게 믿음의 본으로서 그거를 가르치게 됩니다.
우리 아내도 마찬가지로 우리 기리에게 헌금을 드릴 때 11조 구별하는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할아버지가 용돈 주시면 <laughs> 항상 10,000원 주시면 1,000원 왜 드려야 돼? 설명해주고 또 그것을 자기가 직접 구별해 드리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가르치고 훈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모세도 다음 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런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마음으로 드리는 훈련들 잊지 말아야 된다. 내가 꼭 그것을 잊지 말고 드려야 된다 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우리의 매 순간순간의 삶들이 정말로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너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당시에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아시는 것처럼 농경사회는 비, 해, 바람, 구름 이런 모든 환경에 의해서 그 농사가, 한 해의 농사가 결론이 나게 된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올해는 태풍이 많이 와서 농사 지는 분들이 많이 힘드신다는 얘기를 저도 뉴스를 통해 듣습니다. 제주도에서 귤 농사 하시는 분들은 비가 너무 와서 귤이 제대로 맺히지 않아서 다 썩어서 떨어져 버리고, 또 올해 과일을 풍족하게 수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바람 때문에 다 낙과가 떨어져서 상품을 온전하게 출하하지 못합니다. 제가 시장에 가보니까 요즘 사과 가격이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요즘 사과 먹고 싶어 하는데 쉽게 손을 낼 수 없는 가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모든 삶의 순간순간 가운데 그들이 이제 농사짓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 비를 내리시지 않고 좋은 태양을 주시지 않고 바람을 주시지 않고 환경을 허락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렇게 잘 수확을 거둬서 먹을 수 없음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과 은혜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너희가 삶의 모습을 통해서 기록하고 또 고백하기를 원하는 모세의 마음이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과 신앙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11절 말씀의 7절에 대해서 또 얘기하기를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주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이 이제 15절 말씀에도 동일하게 반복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절기를 지키는 그 일 가운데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을 결단코 너희가 간과하지 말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의 말씀들 우리가 늘 제가 묵상하며 느끼는 건 뭐냐면, 구약의 하나님 정말로 어떻게 보면 잔인한 하나님이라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때로는 얼마나 사랑이 많고 그 세밀하고 연약한 자들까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돌보라는 그 말씀을 기억 보면서 얼마나 세밀하신 하나님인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들만의 축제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약한 자들도 하나님 모르더라도 그 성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함께 불러 모아서 그 절기를 축복하고 그 음식들을 나누고 교제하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오늘 교회가 본질적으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때를 따라서 구제를 하고 또 보이지 않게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섬기는 것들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도 마찬가지지만 연약한 자들과 부족한 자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섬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로 그 땅 가운데서 많은 걸 누리지만 너희만의 축제로 끝내지 말고 연약한 자들, 어려운 자들을 꼭 기억해서 그들과 함께 나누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도 지역 안에서 그러한 섬김의 모습들을 감당하고 있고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 가운데 분명히 연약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연약하다고 해서 소외시키거나 때로는 모른 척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공동체를 이루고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할 때 그 한 분 한 분들을 세워가고 돌아보고 격려해서 교회 사역들을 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한 지체의 형제이기 때문에 어느 한 지체가 연약하다고 해서 그들을 버릴 수 없고 소외시킬 수 없다는 것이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우리가 교회가 공동체로서 그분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의 연약함들을 우리가 더욱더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위로하고 격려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12절 말씀에 너는 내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얘기하고, 오늘 17절 말씀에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들이 애굽 땅의 종이었다는 것이죠. 원래 그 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통해서 그 땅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신 삶을 내가 살아보니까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알겠더라. 너희가 그것을 기억해라. 지켜야 된다. 꼭 잊지 말고 너희가 가나안 땅 가서도 하나님 잘 섬겨라 라고 오늘 모세가 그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말씀에 그 힘대로 하나님께 주신 복을 드리라고 고백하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은혜의 삶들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축복하셔 주시는지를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들이 함께 모였을 때에 그것을 더 경험하게 됩니다. 한 해 동안 또 지난날 시간 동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마다 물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고 마지막 말씀, 전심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드릴 수 있는 헌물들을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추석 명절을 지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 대한 큰 사랑하심들을 부어주시고 계신지를 경험하고 함께 나누는 귀한 오늘 하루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칠칠절과 초막절을 지킬 것인데 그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그 민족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축복하기 원하시는지를 경험하며 기억하며 구별하여 드리기를 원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축복하시고 은혜 베푸신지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시간과 또 헌물들을 통해서 전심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날마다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추석 명절을 통해서 가족들이 믿음 안에 또 견고해질 수 있는 시간들로 채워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삶들 늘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또 늘 지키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금요일은 개인적인 가정들의 기도 제목과 또 특별히 믿음 생활, 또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삶을 감당할 것인가에 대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